기상청 발표 지진 해일특보를 전해드립니다. 조금 전 오전 열 시 삼십오 분경에 발생한 지진으로 인해 지진 해일 경보 및 지진 해일 주의보가 발표되었습니다. 지진 해일 경보가 발표된 구역은 부산 및 울산 해안입니다. 지진 해일 주의보가 발표된 구역은 경북 남부, 경북 북부, 경남 중부 남해, 거제시 동부, 경남 서부 남해, 전남 동부 남해, 제주도 동부 및 제주도 북부 해안입니다. 지진 해일이 발생하면 이렇게 대피합니다. 내가 있는 지역이 지진 해일의 위험이 있는 지역인지 미리 확인해 둡니다. 해안가에 있을 때 지진을 느꼈다면 곧 지진 해일이 올 수도 있으니 도로 혼잡 등을 고려하여 최대한 빨리 해안이나 하천을 벗어나 높은 곳으로 대피합니다. 해안에서 지진을 느끼거나 지진 해일 특보가 발령되면 지진 해일 긴급 대피 장소나 높은 곳으로 대피합니다. 피할 시간이 없다면 주변에 있는 철근 콘크리트로 된 튼튼한 건물의 삼 층 이상인 곳 또는 해발고도 십 미터 이상인 곳으로 대피합니다. 지진 해일이 오기 전에는 해안의 바닷물이 갑자기 빠져나가거나 기차와 같은 큰 소리를 내면서 다가오기도 합니다.
규모 오 이상의 강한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뉴스 속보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높은 곳으로 대피합니다. 지진 해일은 한 번의 큰 파도로 끝나지 않고 수시간 동안 여러 번 반복될 수 있습니다.
규모 오 이상의 강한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뉴스 속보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진해일 특보가 해제될 때까지 낮은 곳으로 가지 않습니다. 지진 해일의 특성 및 주의사항. 지진 해일은 파도의 주기가 아주 긴 파장입니다.
규모 오 이상의 강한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뉴스